자, 9번 이야기 보겠습니다. 9번 보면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20cm, 16cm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습니다. 자, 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가로와 세로로 두 번씩 잘랐어요. 두 번씩 잘라서 9개의 크기가 서로 다른 직사각형을 만드는 거죠. 만들었는데 이 9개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의 합을 찾아라 그랬어요. 자, 그림 다시 봅시다. 자, 가로 길이가 20cm, 세로 길이가 16cm인데 자, 이렇게 두 번 자르고 다시 이렇게 두 번을 잘랐죠. 그죠? 이렇게 잘랐을 때 직사각형이 모두 몇 개가 나오냐면 9개가 나와요. 9개가 나오는데 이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를 찾아라 그런 이야기죠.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봅시다. 자, 여기 2cm, 1cm 직사각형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원래 둘레 길이는 얼마냐면 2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1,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6cm가 되죠. 그죠? 6cm가 되는데 얘를 한번 잘라봅시다. 일단 세로로 한번 잘라봅시다. 세로로 자르면 직사각형이 몇 개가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 그죠? 두 개가 만들어져요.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위에 있는 그림과 아래에 있는 그림을 비교를 해보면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은 같죠. 여기와 여기는 같을 거예요. 여기와 여기는 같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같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얘네들 둘과 같을 거예요. 그렇죠. 다 같은데 어디가 차이가 나냐면 여기 자른 부분 있죠. 이렇게 자른 부분. 자른 부분이 여기와 여기 몇 군데가 생기게 되냐면 두 군데가 생기죠. 즉 세로로 자르면 세로의 길이가 두 군데가 더 생겨요. 만약에 가로로 자르면 어떻겠어요? 가로로 이렇게 자르게 되면 가로가 두 군데가 더 생기는 거죠. 가로가 두 군데 더 생기니까 여기는 2cm 두 개가 더 생기는 거고 여기는 1cm 두 개가 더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원리로 우리가 지금 커다랗게 20cm, 16cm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는데 얘를 지금 가로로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자르면 얘네들이 떨어지겠죠. 그죠? 떨어지면서 20cm 몇 개가 더 생기냐면 두 개가 더 생기게 되죠. 두 개가 더 생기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자르게 되면 위쪽과 아래쪽에 가로의 길이가 하나씩 더 생기게 되죠. 그죠? 자, 그래서 모두 그러면 이쪽에서 두 개, 이쪽에서 두 개. 그러니까 모두 몇 개가 생기냐면 20cm가 4개가 더 생기게 되는 거죠. 4개가 더 생기고, 자, 같은 방법으로 세로로 이렇게 자르면 이 세로에 해당하는 16cm가 몇 개가 더 생기겠어요? 두 개가 더 생기죠. 그죠? 마찬가지 여기도 16cm가 두 개가 더 생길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모두 몇 개가 더 생기냐면 16cm 4개가 더 생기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원래 있던 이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얼마냐면 20과 16을 더하면 36이죠. 그거의 두 배에 해당하는 72cm였는데, 자, 가로가 몇 개가 더 생겼냐면 20cm 4개가 더 생겼죠. 그죠? 즉 80cm가 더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세로를 보면 16cm 4개가 더 생겼죠. 16cm 4개면 얼마냐면 64cm죠. 그죠? 64cm. 자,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더하면 먼저 80과 64를 더하게 되면 얼마가 돼요? 144cm가 되죠. 자, 얘하고 얘를 더하게 되면 얼마가 되겠어요? 216이죠. 그죠? 자, 따라서 우리가 찾는 9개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의 합이 얼마냐? 216cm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